나는 미국이 평화를 유지하기 위하여 노심초사하는 것을 잘 이해합니다. 그러나 한반도를 분단된 채로 남겨놓은 상태의 평화는 불가피하게 전쟁으로 이루어질 것이고 이 전쟁은 한국과 미국을 동시에 파괴할 것이기 때문에 나는 그런 평화에 동의할 수 없는 것입니다. 38선 이북의 북한과 중국 땅의 공산당의 노예로 살고 있는 사람들을 아브라함 링컨처럼 노예 상태로 두고 그들을 해방시키지 않는다면 이 자유진영의 영원한 승리는 없을 것이다. 중국 공산당이라는 악마를 지금 퇴치하지 않는다면 언젠가는 그 화가 미국에게 돌아오리라는 예언을 그런 유사한 내용으로 닉슨에게 말해주었다. 공산주의와 싸우는 방법도 알려줍니다. 닉슨 회고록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. 나는 한국인의 용기와 인내심 그리고 이승만의 힘과 지혜에 깊은 감동을 받고 떠났다. 나는 이 대통령이 공산주의자를 상대할 때는 예측 불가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통찰력 있는 충고를 한 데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해보았다. 내가 그 후에 더 많이 여행하고 더 많이 배움에 따라서 그 노인의 현명함을 더욱 잘 이해할 수 있게 되었다. 이승만 대통령은 공산주의자들을 잘 알았습니다. 공산주의자들의 말로는 지상에 천국을 만들어 보고자 떠들고 국민들을 선동하지만 결국에는 권력 욕심밖에 안 남죠. 그래서 국가가 하나의 아버지가 되어 전 국민을 노예로 여기는데 이러한 권력 집착형, 이러한 권력과 자신들의 이념의 현실을 위해서는 눈앞에 있는 도덕쯤은 눈 감을 수 있는 파괴성이 짙은 사람들과 맞설 때는 법도 의미가 없고 제도도 의미가 없고 이들보다 더욱더 악랄하게 싸워야 되고 이들과 어떤 순간에도 어떤 상황에도 타협하지 않겠다라는 그런 결기만이 공산주의자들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다는 비결을 알려줬고 더군다나 공산주의 그 자체가 기만의 전술이기 때문에 공산주의자들에게 속지 말고 오히려 공산주의자들을 속이려면 내 본심을 절대로 말하지 말라라는 가르. 그걸 트럼프가 쓰고 있다라고 봅니다. 승복한 듯 안 한 듯 포기한 듯 안 한 듯 하지만 한편에서는 점진적으로 아주 제대로 계획하고 최후의 카드를 발동할 단계를 밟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. 이렇게 안 될 수도 있지만 가능한 시나리오가 있다면 전달하고 싶습니다. 왜 트럼프 대통령과 미국 국민들이 치르는 싸움에 너무나 많은 것들이 걸려있고 자유진영의 전체가 걸려있고 우리나라를 위해 피 흘리신 선교사님들과 군인들을 위해서입니다. 민주주의가 살아남을 수 있느냐 없느냐가 걸려있기 때문에 이 내용들을 말씀드렸습니다.